뉴스킨 캡틴별 장미지입니다. 요즘 인터넷에 떠돌고 있는 뉴스킨 짝퉁 사용하고 계신 거 아니시죠? 제가 육안으로 봐도 잘 구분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내 몸에 직접 바르고 먹는 거잖아요. 뉴스킨 코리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정식 제품 안전하게 구매해서 사용하세요. 뉴스킨 코리아 공식 앱을 통해 회원가입을 해볼 건데요. 캐시백 혜택이 있는 distributor 회원가입으로 해볼게요. 휴대폰 인증하시면 되시고요. 통신사 누르시고 오른쪽에 휴대폰 문자 확인 받으시면 됩니다. 이름이랑 생년월일 입력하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 누르시고 인증번호 받으시면 되세요. 인증하시고 차근차근 가입하시면 되시는데요. 후원인란에 케이알 팔이팔팔 육구이 넣어주시면 되세요. 정식 회원이 되시고 나면 다양한 멤버십 혜택을 누릴 수 있답니다.